예, 안녕하세요, 세팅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아무도 관심을 가지지 않는 그 컨텐츠, 바로 자전거를 타고서 리뷰를 한번 남겨보겠습니다. 오케이, 좋았어요. 자, 여행매돈성 고급 자전거 매장 자전거 판매 사이트에 한번 들어와 봤어요. 자, 자전거는 총 6가지의 종류가 있습니다. 800원, 2,000원, 만원, 제일 비싼 게 10,000달러야? 자, 속도나 그런 건 안 나와 있어요. 뭘 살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10,000달러짜리 자전거를 한번 타볼게요. 오케이, 좋았어요. 뭐야, 내 자전거 어딨어? 내 자전거 어딨지? 자, 여러분, 자전거를 사시면은 여기 벽에 걸려있네요. 오케이, 좋았어. 여기다가 놓으니까 자전거를 찾을 수가 없잖아. 자, 자전거의 전체적인 디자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디자인은 흔히 말하는 기어 자전거예요. 가격대가 10,000달러면은 실제로는 꽤나 비싼 자전거죠. 바퀴가 굉장히 얇습니다. 자, 일단 자전거를 한번 타보겠습니다. 1인칭으로 봐야지. 자, 정지 상태에서는 발을 내리는 디테일함. 오케이, 좋았어. 자, 가보자. 자, 자전거 조작키를 한번 볼게요. 자, 가다가 시프트를 누르면 허리를 숙이네. 자, 캡스 락을 누르면은 페달을 빨리 밟습니다. 근데 약간 뒤태가 조금 부담스러워요. 앞으로 간 상태에서 왼쪽에 시프트 버튼을 누르면은 빨리 밟습니다. 캡스 락을 눌러도 빨리 밟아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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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도망가 도망가. 뭐야 뭐야. 자, 그리고 점프는 어떻게 하는 거야? 왜 점프가 안 돼? 아, 그리고 조작키가 또 있네요. 속도를 줄 때 Q를 누르면 멈춥니다. 제가 다른 자전거를 한번 사보겠습니다. 어이싸, 고급 자전거 매장 BMX를 한번 사볼게요. 제일 싼 거. 자, 저의 새로운 자전거가 도착을 했어요. BMX를 한번 타보겠습니다. 그래, 이거다. 그래, 점프가 되네. 자, 여러분들 BMX 자전거를 타시면은 점프가 가능합니다. 자, 스페이스를 눌렀다가 떼면은 점프를 해요. 오케이, 좋았어. 그치, 자전거는 묘기를 부려야죠. 이렇게 점프를 딱 띄워주고. 자, 여러분들이 몇 살 때부터 자전거를 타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도 초등학교 때부터 자전거를 탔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전거에 대해서 일가견이 있는 사람입니다. 오케이, 어우, 좋았어. 자, 전력 질주 상태에서 이제 묘기를 한번 부려볼까요? 야마카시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묘기를 부려보자. 묘기 점프를 탁 뛰고 묘기 이렇게 넘어와주면 끝. 참 쉽죠? 자, 자전거를 타고서 이 GTA5를 한번 즐겨봅시다. 여유롭게 말이죠. 여유롭게. 여기서 점프를 착 뛰어서 여기를 이렇게 차. 오, 봤죠? 이것이 바로 클래스입니다. 점프. 아샤. 자, 점프 기능이 있다는 게 이렇게나 좋은 겁니다, 여러분들. 점프. 자, 오케이. 나이샤. 점프. 차. 봤죠? 자, 여기서 점프를 차. 나이샤. 차를 한번 건너뛰어 볼게요. 여기서 점프를 해서 왜 도망가? 왜 도망가? 나이샤. 잠깐만, 자전거 타면서 무기도 쓸 수 있나봐요. 나이샷인데? 나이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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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니? 자, 여러분, 자전거 타면서 fuck you를 날릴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 자전거도 부셔지는지 궁금했거든요. 이 자전거도 폭파가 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미안해 자전거야. 내가 잘못한 것 같아. 어서 모스 보험회사에 전화를 해야겠구만.
All Morse Mutual.
왜 안 받아? 여러분, 제가 알아봤는데요, 자전거도 보험이 되긴 됩니다. 근데 자전거 하나만 주문하면은 전화를 안 받아요. 요즘 배달 시스템처럼 최소 주문 금액이 있는 거예요, 얘도. 그러니까 자기 차를 하나 부시세요. 그 자동차 보험 처리를 할 때 그 밑에 자전거 란이 또 있을 거예요. 그때 모두 보험 처리를 누르시면은 자전거까지 보험이 처리가 가능합니다. 자, 어쨌거나 여러분들 오늘은 GTA5 자전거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세팅의 리뷰 오늘은 여기까지.